이 문제 뭐 치환하고 할 거 없이 그냥 본능적으로 쉽게 한번 봐볼게요. 자, 지금 t가 무한대로 갔을 때 이 안에 들어있는 거, 지금 이 안에 들어있는 거는 x값이에요. t 플러스 일분의 t 마이너스 일이 일로 간다는 거는 이제 다 알 거야. 지금 무한대로 가는데 거기 무한대 앞에서 뭐 플러스 일, 마이너스 일 같이 쬐끄만 수는 어차피 이제 신경 쓸 필요 없는 거잖아. 그래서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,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로 보면은 얘가 일로 간다. 이거는 다 알 텐데 지금 여기에서 이제 일로 가는 거는 좋은데 얘가 일 좌극한인지 우극한인지 알아야 돼. 지금 이 함수 우리가 이제 볼 거는 y 값이기 때문에 이제 에프 일이 극한값이 우극한이랑 좌극한이랑 다르죠? 어, 왜 좌극한은 이고 우극한은 일로 가고 있잖아? 그래서 좌극한인지 우극한인지 봤을 때 자, 느낌으로 한번 생각해보자. 지금 분모랑 분자랑 이제 이만큼 차이 나죠? 분모가 분자보다 이만큼 큰 느낌이야. 우리가 이제 애기들 생각해봐. 세 살, 한 살 차이 엄청 크죠? 다섯 살, 세 살 차이 엄청 큰데 근데 뭐 칠십이 살과 칠십 살 차이가 큰가요? 차이가 뭔가 안 난다고 느껴지잖아. 이런 식으로 가는 느낌인 거잖아. 그러니까 지금 분모가 더 크니까 이 수 자체는 되게 작았다가 점점 이제 일에 가까워지는 그런 느낌이잖아. 그러니까 일 좌극한이죠. 우리는 지금 최종적으로 이제 y 값을 봐야 되니까 지금 x가 일 좌극한일 때 y는 이로 가고 있죠. 그래서 x가 일 좌극한일 때 얘는 이로 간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얘도 한번 볼게요. 지금 이제 얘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데 어쨌든 이 플러스 일이랑 마이너스 일 있는 거는 볼 필요 없고 얘가 사로 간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사로 갈 때도 이제 사 좌극한인지 우극한인지를 봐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마이너스는 거부감이 드니까 플러스로 조금 바꿔서 써주자. t가 이제 무한대로 갈 때 이 안에 있는 것만 부호 바꾸면 되죠. 여기에 그냥 분모랑 분자에 마이너스 한번 곱해볼게요. 아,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곱했더니 얘가 t가 무한대로 갈 때 사로 가는 거는 알겠어. 근데 지금 보면은 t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 분모는 뭔가 이제 좀 작은 느낌이고 분자는 사 티에다가 일까지 심지어 더했으니까 분자는 좀 큰 느낌이 나잖아. 분모는 작고 분자는 커. 그렇다는 얘기는 얘가 지금 크다라는 얘기죠. 크다. 자, 사로 가는데 이제 원래 사보다 큰 쪽에서 사로 가는 거죠. 어떤 게? 이 안에 들어있는 값. 이 안에 들어있는 값은 지금 x값이죠. 지금 사로 가는데 큰 쪽에서 오고 있으니까 이거잖아. 이거, 이거. 그치? x가 사에서 큰 쪽으로 오고 있으니까 y는 삼으로 가죠. 그래서 얘는 극한값이 y가 삼으로 가죠. 그래서 이 더하기 삼 해서 어, 삼 번, 오가 답이겠지. 얘를 유리함수로도 한번 봐볼게요.
자, t 플러스 일분의 사 티 마이너스 일을 그려보게 되면 먼저 이제 표준형으로 바꿔주자. 아, 점근선 마이너스 일이랑 이제 사일 거고, 분자가 마이너스 오이기 때문에 이제 그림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지겠지? 자, 그러면 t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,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는 거 이렇게, 이렇게 간다는 거잖아. 지금 점근선은 여기 이제 y는 사에 가 있고, 사에 가까워지는데 사보다 지금 큰 쪽에서 이렇게 되고 있는 거 보이죠? 그래서 사보다 큰 쪽에서 오고 있는 거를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우극한이라는 걸 역시 확인할 수가 있죠. 이렇게.